저 같은 경우는 이제 끝까지 다 챙겼어요.
음. 어,
그러니까 네, 고3 이제 때는 1학기까지만 들어가는 게 맞는데 만약에 재수를 해서 학생부를 쓰면 그럼 3학년 2학기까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그것까지도 <laughs> 고려를 해서 네, 그래서 그냥 뭐 보면 애들 뭐 다 찍고 자고 이런 <laughs> 친구들도 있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챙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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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리 생각을 해서요. 음, 음. 정시에서 이렇게 좀 그 정시에서 수능 100이었나요?
네, 수능 100.
네, 수능 100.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은 그 졸업생 같은 경우에는 그 만약에 수능 100도 있지만 수능 90에 학생부 10이면 정말 그 학생부 10 때문에 그 첨예하게 그 촘촘히 있는 의예과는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왠지. 그러니까 다 점수가 비슷하니까 학생들이 최상이잖아요. 그래서 학생부를 3학년 2학기까지 꼭 이렇게 좀 챙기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럼 보통 근데 수능 끝나고서는 교과서만 이렇게 다 어떻게 하고 막 그러지 않나요? 학생들이 수능 끝나고 교과서를 막 어디 이렇게 <laughs> 분리수거장에 이렇게 많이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교과서는 버리지 않는 걸로 일단은 딱 그 자기가 다시 한번 도전할 수도 있으니까요.
아, 교과서요?
예.
고3 학생은 뭐 더 뭐 재수생이나 삼수생에 비해서 학교 생활에 들여야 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이제 수능 준비가 부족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고요.
음, 음, 음,
그런데도 이제 뭐 공부할 시간을 쪼개서 어쨌든 해야 되니까 하면은 이제 보통 후반으로 갈수록 이게 어쨌든 수능은 당일날 국, 수, 영, 과탐, 뭐 한국사를 다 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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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후반으로 갈수록 시간 재고 이제 문제 푸는 연습하는 거.
음. 아, 계속 트레이닝 하는 거예요, 훈련?
네, 스케줄에 맞춰서. 그거랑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제가 공부를 하다가 뭐, 아, 오늘은 과학이 부족해 이래서 막 과학을 많이 해갖고 막 그 과목별 밸런스가 무너지면 그러면 그게 나중에 그 밸런스를 메꾸기 위해서 또 다른 과목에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과목 간 균형을 맞추는 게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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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매일매일 그러면 좀 약간 그 밸런스가 맞게 좀 너무 하나가 더 치중하지 않도록 그런 스케줄러나 이런 거를 좀 활용하시는 거예요?
네, 스케줄 활용해서 이제 그날 아침에 어떤 과목은 얼마나 어디를 할지를 정해서 그거를 이제 최대한 실천하는 방향으로 공부를 했어요.
음, 음, 아. 그리고 수능 때는 그 공부뿐만이 아니라 약간 수능이 이렇게 다가오면 좀 막 떨리잖아요.
네.
그럼 그런 거는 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돼요?
그런 거는 진짜 저도 진짜 많이 느꼈는데 이게 엄청 떨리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러고 이제 뭐 모의고사를 학원 같은 데 다니면 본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이걸 보면 점수가 안 나올 때가 많아요.
음, 음,
그러면 막, 아, 나 지금까지 공부했는데 뭐 한 거지?
음,
막, 나 너무 부족한 것 같아.
음,
막 수능 막 50일도 안 남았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때마다 제일 중요한 게, 그러니까 내가 공부한 거는 나를 배신하지 않아.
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공부한 거는 내 안에 남아있어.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되게 뭐 엄마나 이런 분들도 <laughs> 저한테 많이 말씀하신 건데, 막 제가 맨날 죽는 소리 하면 아, 너 공부한 거 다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마음가짐, 그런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어. 아, 명언이 하나 나왔습니다.
공부하는 마음가짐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고, 그냥 뭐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마음에 두면 좋은 말 이런 말을 해드리자면, 그냥 학생 때는 이제 고등학교도 3년이고 뭐 재수를 하면 더 길어지는데 이게 너무 힘들고 이제 긴 수험 생활이 끝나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음, 네네. 음, 음, 음,
근데 그럴 때 정말 우울하고 힘이 빠지는데, 근데 수능 날은 진짜 빠르게 다가오고 그리고 수험 생활은 언젠간 끝이 납니다.
음, 음,
그래서 공부에 집중하고, 그리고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공부 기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최선 다하셔서 후회 없는 수험 생활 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예, 마지막 멘트 같네요.
<laughs>
근데 들으면서 저는 좀 약간 그 언젠간 끝나니까 걱정하지 말라가 왠지 군대 생활 같다는 <laughs> 느낌이 들어서, 예, 어쨌든 시간은 가는 거고 자기가 한 만큼 결과는 들어오는 거니까.
네.
학생들 입장에서 이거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데, 약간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슬럼프가 올 때가 있잖아요.
네.
그래도 뭐 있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컨디션이 되게 난조하게 된다던가 그걸 좀 극복하는 좀 경험, 극복했던 경험이나 그런 거 있어요?
네, 이제 그럴 때는 뭐 계속 본인을 채찍질하고 몰아세울수록 힘들기만 하니까 그냥 그럴 땐 좀 쉬면서 그냥 뭐 산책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마라탕을 <laughs> 좋아했는데 <laughs> 마라탕 먹고 그럼 기분 전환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냥 그러면서 좀 휴식 취하고 재정비하는 시간 가지면 좀 위로도 되고 좋습니다.
음, 음, 음. 아, 음, 음. 약간 그 매운 거 먹으면 이렇게 스트레스 풀린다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약간 그런 음식으로 좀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런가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먹는 걸로 좀 위로를 <laughs> 받아서
어, 음, 음. 수면은 한 어느 정도 좀 몇 시에 자서 몇 시에 일어나시는 편이에요?
전 한 공부할 때 1시에는 자서 한 7시?
음, 7시.
그때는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게 좀 규칙적으로 이렇게 되나요?
네, 그 수능 스케줄에 맞춰서 잠을 자야 돼요.
어, 아, 그 수능 또 그 영역별 시간도 있고 하니까,
네네.
저는 산부인과를 지원하고 싶은데,
아, 산부인과는 왜 어떤 계기로?
이제 학생 때 읽은 책에서도 봤고 한데 이제 뭐 빈곤한 나라 그런 곳에는 산모의 환경이 너무 열악해서 산모뿐만 아니라 아기들도 그래서 너무 막 많이 죽고 상태도 안 좋고 그리고 위생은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좀 그런 곳에 가서 봉사도 하고 그분들이 좀 살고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싶어서 산부인과를 가고 싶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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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정말 너무 따뜻한 마음이네요, 정말. 예. 뭐 이런 계기를 통해서 산부인과를 좀 희망하는 편이다. 네, 지금까지 을지대 의예과 한지원 학생이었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 번씩 꼭 그 게스트분들께 부탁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려도 됩니까? 네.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자, 그냥 원하시는 대로 프리스타일. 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